안녕하십니까? LA 비전교회를 섬기는 김대준 목사입니다. 인물은 길러지고 명가는 만들어진다. 최근에 자녀 교육과 글로벌 리더십의 7가지 그 노하우를 쓴 우리 강용우 박사님의 말씀이지요. 여러분 어떠세요? 세상에 로얄 패밀리가 굉장히 많죠? 이 로얄 패밀리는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 로얄 패밀리라고 해서 명가로 살 수 있는 건 아니지요. 우리가 오늘은 신앙의 명가 어떻게 만들 것인가? 신앙 명가 세우기, 이 제목으로요. 히브리서 11장 19절로 21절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한국의 가정은 전통적으로 대가족이었죠. 네, 1970년대까지만 해도 한 지붕 아래 3대가 살고 정말 단란하기도 하고 그 속에 삶의 지혜를 나누면서 나름 우리 한민족의 정체성을 가지고 이렇게 살아왔지요. 그러다가 어느 때부터인가 이제 아주 단촐한 핵가족이 시작이 됐는데요. 2인 가정 시대, 특별히 요즘은 홀로 <laughs> 1인 가정 시대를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모습이 우리 현대인의 삶인데, 정상적 가정에도요, 현대 교육은 날로 발전하고 있는데 가정은 점차 무너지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 그런 현실을 우리가 봅니다. 교육의 수준은 높은데 이 가족관계라든가 특별히 신앙의 대물림은 왜 안 될까요? 지금 우리 미주 같은 경우에도 유학 때문에 기러기 가정이 있고 또 우리 학생들만 와 있는 가정이 있는데, 이 가족들이 다시 한번 합쳐졌을 때 그 안에서 세대 차이가 느껴지고 서로 문화 충격이 나타나고 여러 가지 아픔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기독교 가정이 그 정도라면 세상의 가정은 말할 것도 없겠죠. 네, 오늘 심지어 사역자의 가정도 사실은 아픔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역에 전념하고 선교에 주력을 하다 보니까 자연 자녀 교육에 관해서는, 특별히 자녀 신앙 교육에 관해서는 교회 학교에다 다 의뢰를 하는 이런 현실이에요. 그런데 사실 교회 학교가 일주일에 한 번, 1년에 한 52시간 되겠습니까? 이런 시간으로 우리 아이들을 다 전체를 신앙 관리를 할 수가 없지요.
오늘 제가 서론에 잠깐 우리 강용우 박사님의 예를 들어드렸는데, 우리 신앙의 명문 가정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강용우 박사님, 유엔 세계 장애인 위원회 부의장이시죠. 또 루즈벨트 재단의 그 고문으로 계실 뿐만 아니라 세계 장애인들을 위한 복지 향상에 온 힘을 쏟고 있는 아주 귀한 신앙인이십니다. 오늘의 그가 있기까지는요, 지난 세월 동안 참 아픔과 고통이 많았다고 그러죠. 네, 특별히 중학생 때 사고로 시력을 잃고 그 이후부터 대학을 공부하고 결혼을 하고 미국 사회에 정착하기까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아픔들, 어려움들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두 아들을 낳았고, 그 강용 박사님의 장남은 아버지의 눈을 고치기 위해서 안과 의사를 자기가 비전으로 가졌고 지금은 안과 의사로 그렇게 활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둘째는 변호사가 됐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만 2009년 1월 16일은요, 우리 강용우 박사님이 백악관을 나오는 날이세요. 그때가 아마 65세쯤으로 알고 있는데, 아버지 강용우 박사는 부시 대통령과 함께 동역을 하다가 백악관을 떠나게 되고, 아들 변호사는 오바마 대통령의 특별행정보좌관으로 백악관을 들어가게 되는 아주 참 뜻깊은 그런 날입니다. 여러분, 이 강용우 박사님이 이렇게 명가를 일궈낸 비결이 뭘까요? 예, 그분들이 신앙 안에서 이런 성공을 거두었는데요. 자, 최근에 신앙명가 이렇게 이루어내라 라는 현용수 박사님의 책이 나왔습니다. 그 내용의 골자가 뭐냐면, 아브라함과 사라는 그 일생 동안 이삭 단 한 명을 목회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삭과 리브가는 야곱 한 명을 그렇게 양육을 했고요. 또 야곱과 에서는 12명을 목회하면서 자자손손 대대로 말씀을 전수했다. 이것이 그 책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600년 후에 모세가 창세기를 쓸 수 있었다. 이런 주장을 하는데 저도 참 공감을 했습니다. 사실이요, 신앙은, 아니 성경 전체를 본다면 이런 맥락으로 우리가 재조명을 하면 신앙과 함께 명가를 일구어내는 안내서가 성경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아브라함도 야곱도 또 그의 후손들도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그 명령을 따라서 모든 것을 그 명령에 순종했기 때문에 자연스레 아이들과 가문과 가족들이 말씀 안에서 자신들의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했다. 이것인데요. 여러분, 왜 신앙명가인가? 우리 한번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사실 야곱의 인생은 파란만장합니다. 예, 야곱이 총리가 된 아들 요셉의 도움으로 바로 앞에 섰을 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바로와 야곱이 나눈 대화를 우린 다 기억을 합니다. 당신 나이가 얼마요? 라고 물었을 때 제가 걸어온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입니다. 아직 나이가 얼마 못 돼서 우리 조상 열조에게 미치지 못하지만 돌아보니 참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요셉을 한번 보세요. 더 험악한 세월을 살았죠. 그렇게 사랑하던 아들 요셉을 어느 날 피 묻은 옷만 남겨놓은 채 잃은 이 아버지의 마음을 아십니까? 짐승에게 찢겨 죽은 줄로만 알았던 아들, 다른 사람도 아닌 그 사랑하는 아들, 오랜 세월을 속아서 살았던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너무나 안타까웠겠죠. 여러분, 신앙 명가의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교회 2살짜리 주은이가 있어요. 또 이튼이도 있는데 우리 2살짜리가 시편 23편을 다 외웁니다. 발음도 정확치 않은데 그렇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외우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마음이 흐뭇하고 기쁜지 모릅니다. 사람이 봐도 아름다운데 하나님 보시기에 그 가정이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신앙의 명가를 꿈꿉시다. 계속해서 우리 신앙명가 시리즈를 여러분과 좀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늘 가정을 성전 삼고 이 성전에서 부모가 자녀를 가르치고 이렇게 신앙의 전수를 이룰 때에 하나님께서 앞으로 자자손손에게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 하나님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인생을 구원시키시되 하늘 나라의 아름다운 명문 가정으로 세우시려고 우리 가운데 말씀을 계승시키고 또 자녀와 더불어 온 열방과 민족을 복음화시키는 귀한 사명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일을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이룰 때까지 사랑하는 당신의 백성들을 축복하시고 또 자자손손이 온 가문이 하나님 앞에 더욱 영광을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